할렐루야. 자, 오늘 화요일은 조금 분위기 있게 조금 말씀을 찍어보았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마태복음 16장에 있는 말씀을 우리 함께 살펴볼 터인데요. 마태복음 16장 베드로의 유명한 신앙의 고백이 있기 전에 그 앞에 어떤 말씀이 있냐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시험하여 표적을 요구합니다. 당신이 메시아가 맞냐? 자, 그런데 이미 여러분 알고 계시죠? 예수님께서 이사야에서 말씀하신 대로, 성경에서 예언한 대로 메시아의 수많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급식 이적과 치유 이적과 말씀 선포에 수많은 이적과 메시아에 대한 증거를 드러냈는데 그들은 받아들일 마음이 없습니다. 자, 그런 그들이 유일하게 남은 표적은 요나의 표적이에요. 요나의 표적은 뭐예요? 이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 3일 죽어있지만 3일 후에 다시 살아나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도 십자가에 달려 죽고 부활합니다. 이 부활의 사건마저 믿지 못하면 그들은 영원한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사랑하는 햇살 가득한 옥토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우리들의 가장 핵심적인 신앙이 십자가예요. 그리고 부활의 신앙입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했다는 이 신앙이 여러분 마음 깊이 새겨지는 오늘 화요일 되어지기 원하고요. 자, 그 다음에 등장하는 말씀이 베드로의 신앙의 고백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이제 수많은 무리들이 자기를 따르고 다니니까 베드로에게 또 제자들에게 물어봐요. 사람들이 날 누구로 아느냐? 더러는 세례 요한입니다. 더러는 엘리야라고 합니다. 더러면은 예레미야처럼 선지자로 알고 있습니다. 자, 아마 마태복음을 읽고 있는 수많은 유대인들도 예수님이 그러지 않을까 긴가민가한 것 같아요. 그때 제자된 베드로가 뭐라고 고백해요? 주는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여러분, 이 신앙의 고백은 누가 할 수 있어요? 예수님의 제자, 예수님을 받아들인 사람만 할 수 있는 고백입니다. 오늘 화요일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마음 깊이 예수를 정말 나의 구주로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고백하고 있는지, 믿고 고백하는 그 사람 위에 주님이 교회를 세워요. 그 사람을 통해 이 땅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겁니다. 사랑하는 햇살 가득한 옥토교회 성도 여러분, 흔들리지 않고 요동하지 않는 이 베드로의 신앙 고백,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이 신앙의 고백이 우리에게 반석처럼 새겨지고 그리고 우리가 주님이 말씀한 교회가 되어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